에너지의 고정좌표가 확정되었습니다. 아직까진 변동량 없음.
근데 진짜 그 정도의 에너지를 가지고 뭘 할 생각인 걸까요? 거대 로봇 말고요.
뭐든 할 수 있어요. 그 정도 에너지라면.
뭐든 할 수 있더라.
영감님, 아무래도 뭔가 알고 있는 것 같은데 말이죠.
짐작가는 게 아예 없는 건 아니다. 하지만 그럴 가능성이 낮아 말을 아끼고 있을 뿐이야.
말한다고 다른 것도 아닌데 말 좀 해주시죠.
내 에너지가 달아.
에헤, 쪼잔한 영감탱이 같은.
버릇없는 녀석 같으니.
그 니 어쩌고 하는 애들 말이야. 그렇게 영혼이 뒤섞여 일그러져 있는데도 제대로 살아가고 있어. 그 애들 왠지 영감님들처럼 편안한 느낌이야. 뭔가 나랑 비슷한 느낌도 들고. 아, 친하게 지내면 안 되는 걸까?
저도 그렇게 생각해요. 하지만 목적이 뭔지 정확히 알 수 없는 이 시점에서 그런 의문은 잠시 접어두죠. 그들의 목적이 확실히 밝혀지고 난 뒤에 결정해도 늦지 않을 거예요. 그들을 적으로 판단할지 말지.
진짜 로봇이네요?
그렇군요. 아군 로봇으로 보이진 않지만.
데우스 엑스 마키나. 아벨, 그걸로 뭘 할 생각인 게냐?
비밀이야, 아저씨. 뭐 조만간 알게 되겠지만. 그리고 데우스 엑스 뭐시기처럼 복잡한 이름이 아니야. 슈퍼 아벨이라고, 슈퍼 아벨.
슈퍼 아벨! 멋져!
미완성인 게 좀 아쉽지만 할 수 없지. 그래도 강할 테니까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. 가자, 슈퍼 아벨! 우리의 힘을 보여주는 거야!
유치해.
힘내, 슈퍼 아벨! 네 진짜 힘은 이 정도가 아니잖아!
쓰러지지 마! 슈퍼 아벨!
공허를? 설마 아벨 그걸 사용할 셈인 게냐?
힉스 아저씨가 저쪽에 있으니까 피곤하네. 금방 들켜버리잖아. 맞아! 이걸 들고 딥코어로 갈 거야.
아벨, 기억하고 있었더냐?
아, 길었어. 너무 길었어. 하지만 이제 곧 만날 수 있어.
이런 망할! 딥코어로 가야 한다. 지금 당장 서둘러라!
뭡니까 갑자기? 시끄럽게.
빨리 가야 된다지 않나? 서둘러라!